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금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업종마다의 희비가 극명하게 나뉘었던 만큼 어떤 종목의 비중이 높냐에 따라서 보는 시각이 조금은 달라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코스피는 이천사백 포인트가 오전장에 조금은 깨졌지만 오후장에는 회복하는 움직임이 나왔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코스닥도 흐름 자체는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코스피와 달리 오늘은 빨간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많은 반도체 관련주들, 오늘 웬일인지 흐름이 굉장히 좋았었고요. 반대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있죠. 이차전지는 오늘 보기 드물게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반도체와 이차전지에 대한 시각을 조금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외에는 금융주가 오늘 좋지 못했었고, 또 반대로 현대차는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에코프로 그룹주의 급락이 나왔고, 그 외에는 전체적인 종목들이 모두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살펴보면 오늘도 미약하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고, 그렇지만 규모는 많지 않았습니다. 외국인은 칠억 원, 기관은 일억 사천, 시장 대비 굉장히 미미한 순매도가 나왔었고, 또 코스닥은 반대로 코스닥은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일주일 만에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고, 외국인은 천삼백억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과거 시월 말에 한 차례 매수세가 들어왔다면 그때는 십억도 채 되지 않았었죠. 하지만 오늘은 외국인의 천억 이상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일반적으로 천억 이상의 순매수가 들어왔다. 굉장히 많은 매수 규모로 우리가 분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오랜만에 외국인의 많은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오늘을 기점으로 정말로 변할 수 있는 그런 시그널이 될 수 있는지 지속적으로 외국인의 수급을 살펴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하이닉스도 삼 퍼센트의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은 기관 쪽에서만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반대로 급락이 나왔던 LG에너지솔루션, 오늘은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었고, 또 posco홀딩스, 이 종목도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습니다. 다만 에코프로 그룹주를 보면 오늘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의 많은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특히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개인만 순매도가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는 어떤 특별한 이슈가 있었고, 그에 따라 전반적으로 개인들의 많은 투매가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네이버, 에코프로, 삼성전자 우선주, 포스코퓨처엠. 자, 정말로 오랜만에 삼성전자가 가장 상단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기관. 기관은 하이닉스, 삼성전자, 대한항공, 하이브, 삼양식품. 기관은 전반적으로 반도체 관련주를 집중적으로 매수했었네요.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최근에 미국 증시는 며칠 동안 큰 반등이 나왔었고 그 때문인지 이번 주는 상대적으로 조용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도 나스닥은 소폭의 약세 흐름이 있었고요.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폭의 파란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다우지수도 마찬가지였죠. 또 반도체는 뭐 최근에 흐름이 좋지 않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시아 증시를 보면 니케이는 오늘 영 점 구 퍼센트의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대만 증시는 전날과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증시, 중국 증시는 조금 빠지고 있고요. 일단은 촬영 시점이 지금 한 시 반쯤 되었거든요. 오전에 한 시간 동안에 지수가 많이 크게 급락을 했었고 그 뒤부터는 그래도 조금은 만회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에서 크게 특징적이었던 것은 아시겠지만 이차전지 급락이 있었고 반대로 상승했던 업종, 대표적으로 반도체하고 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이쪽에서 굉장히 강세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보면 저는 시장이 개장하고 폐장할 때까지 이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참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상위 종목 내에서 반도체 관련주가 독보적으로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그 뒤에는 에스지, 에스와이스틸텍, 그리고 현대에버다임까지 이 세 종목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반도체는 어떤 특별한 이슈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먼저 재건 관련주들을 보면, 자, 재건 관련주는 오전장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젤렌스키가 내주에 열 가지 복원계획을 발표할 것이다 라는 타이틀의 기사가 나왔고 그 대상 중에 하나로서는 국방, 에너지, 경제, 금융, 문화 다양한 것들이 포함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내주에 열 가지를 발표한다고 했던 만큼 재건 관련주는 다음 주까지는 조금은 기대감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 어쨌든 이런 기사가 나와서인지 오늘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의 강세름이 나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은 짧게 스윙 투자를 선호하신다면 계획 발표가 다음 주까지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그 기대감이 조금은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 이런 부분을 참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때문에 오늘은 시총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거래대금 상위 종목 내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가 많이 포진해 있었고 오늘은 하나의 테마가 형성이 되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이게 종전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복원 계획이라고 했고 또 지금 트럼프가 당선됨에 따라서 기대감이 올라온 것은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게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재료는 아니겠지만 짧게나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업종, 바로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코 삼성전자가 칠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죠. 자, 일단은 이 종목이 어떤 특별한 이슈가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크게 급등을 시킬 수 있는 이유, 특별한 뉴스가 있었던 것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자, 지속적으로 빠졌던 종목, 분명히 빠지는 데는 이유가 있었겠죠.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조금은 밀렸다고도 볼 수 있고 또 앞으로 미래 비전에 대해서도 약간은 물음표가 있었던 시점이었잖아요.
하지만 주식이라는 것은 단순히 호재가 있다고 해서 그 이후로 주가가 반등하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나올 만한 악재가 다 나왔고 거기서 더 나올 악재가 없다고 판단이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주가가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그래서 오늘의 반등을 두고 이게 뭐 본격적인 반등의 시그널이 될 것이다, 그렇게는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의미 있는 가격대 오만 원 부근에서 의미 있는 강한 반등이 나왔고, 또 공교롭게도 어제는 옵션 만기일이 끝난 시점이었잖아요. 그리고는 이차전지가 빠진다는 것도 어쩌면 갈 곳을 잃은 자금들이 이차전지에서 반도체로 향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옵션 만기일이 끝났었고 오만 원이 붕괴가 되었다는 것은 삼성전자를 부정적으로 봤던 분들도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로 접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점에서 많은 매수세가 들어온다고도 할 수가 있고요. 어쨌든 제가 피비알 지표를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삼성전자의 밑바닥은 우리가 알 수는 없겠지만 특정한 시점, 그런 시점들은 예측을 해볼 수는 있을 거예요. 그게 과거에 피비알 지표가 일 점 영 근처로 내려왔을 때 그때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일, 이 분기가 지난다면 주가는 빠른 반등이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것이 적어도 내년 초 내지는 이 분기쯤에 그때를 염두에 두고 투자해보자는 관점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각들도 유지를 해보시고요. 어쨌든 오늘은 하루 크게 반등이 나왔지만 이게 완전히 추세 변곡점이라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주가 변화라든지 또 정말로 의미 있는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는지 그런 것도 필히 같이 한번 살펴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와 반도체 관련주가 강한 상승이 나왔다면 반대로 이차전지 관련주들, 이쪽은 오늘 정말 크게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엘지엔솔도 십 퍼센트 가까운 급락이 나오고 있고, 또 삼성SDI, 포스코퓨처엠, 또 posco홀딩스, 대부분의 종목들이 십 퍼센트 가까이 급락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 이유는 먼저 보셨겠지만 트럼프 정부가 전기차 보조금 폐지 계획을 앞두고 있고 그게 국내 기업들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이런 내용 때문에 급락이 나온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보조금 폐지까지는 아니더라도 보조금을 약간 축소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 정도는 했었거든요. 하지만 그걸 넘어서 폐지 방안을 계획하고 있고 그게 로이터 통신을 통해서 나왔다고 해요. 물론 이게 팩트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선인 측에서 나왔던 내용은 아니었고요. 로이터 통신을 통해서 나온 거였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지켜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은 될 수 있겠지만 아무튼 오늘은 시끄러운 이슈가 나왔고 여기에 대한 어떤 반박 기사가 나오지 않는다면 그 시끄러운 순간들이 조금은 더 이어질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크게 급락이 나왔던 이차전지 관련주는 저는 솔직히 엘지엔솔을 제외한다면 딱히 눈에 띄는 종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빠진다고 해도 대장주, 이 종목은 주봉상 이십이평선도 돌파했고 또 아무리 보조금이 폐지가 된다고 해도 우리가 머스크 관련주로서도 한번 볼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다음 달부터 테슬라로 들어가는 사육팔공 배터리도 양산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지금만큼은 이차전지의 불확실성이 많이 커진 시점인 만큼 어떤 특별한 재료와 이슈가 있는 대장주가 아니라면 조금 더 시장을 관망해 보시고요. 다만 조금 전 그런 내용들이 정말로 사실이라고 한다고 해도 한 번쯤은 우리가 맞고 갈 수 있는 악재였다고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삼성전자와 마찬가지로 길게 본다면 이런 악재가 계속 노출이 된다면 더 이상 어느 시점에는 빠지지 않는 상황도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는 조금 더 이런 노이즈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지만 마찬가지로 그 시끄러운 내용들이 언제쯤에 진정이 될지 그런 부분을 파악하는 데 한번 노력을 해보시고요. 그 시점은 삼성전자와 마찬가지로 특별한 재료가 없다고 해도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는 그런 관점으로 지금의 시장을 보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이차전지가 굉장히 크게 급락했지만 정말 애증의 삼성전자, 다행히도 오만 원 부근에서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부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연말까지는 지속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한 달이 되길 한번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한 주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